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에코프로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는 이렇게 하락을 좀 이어오다가 최근에 팔십만 원을 돌파한 이후 버티지 못하고 좀 빠르게 다시 하락을 보이며 현재 이 육십삼만 이천 원에 주가가 위치해 있습니다. 우상향을 이어오다가 백만 원을 넘어선 주가는 최고점인 백오십삼만 구천 원까지 상승을 보인 뒤에 윗꼬리를 이렇게 좀 크게 달고 당일 하락을 보였는데요. 이 백이십만 원에 이후에 저항이 좀 강하게 잡히면서 계단식 하락이 좀 이어졌습니다. 이후 백만 원까지도 좀 이탈이 나왔었는데요. 거래량을 보면 주가의 하락 때 역시 이 거래량이 일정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만큼 이 매수와 매도세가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죠. 매집을 하는 흐름보다는 그날그날의 수급으로서 주가가 좀 정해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아무래도 시총이 십육조가 좀 넘으며 워낙 큰 종목인 만큼 세력들이 접근을 하기는 어려운 종목이라는 거죠. 현재 이 백이십일 선 이탈 이후에 이백사십일 선까지 좀 무너진 뒤에 육십만 원 부근에서 좀 바닥을 만들고 있는 흐름인데요. 하락 추세는 이제 마무리가 되고 횡보 구간에 좀 진입을 한 모습이에요. 이 주봉을 한번 보면 현 구간이 이 육십만 원 구간에 매물이 굉장히 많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이제 횡보가 이어지면서 매물이 좀 지속적으로 좀 쌓이다 보니까 주가의 하락을 좀 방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 영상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이 육십만 원은 이탈이 나올 가능성이 적은 구간이에요. 육십만 원의 지지와 이 육십일 선의 지지까지 받는 구간인 만큼 더 이상의 하락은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이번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역시 상장을 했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차트를 보면 이 사만 이천구백오십 원을 찍은 이후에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보이며 현재 이십사만 사천 원까지 상승하면서 우상향을 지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상장 이후에 이 다섯 배, 다섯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또한 에코프로비엠 역시 저점을 찍은 이후에 다시 이렇게 삼십만 원을 돌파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에코프로의 주가는 횡보가 좀 이어지고 있지만 이 에코프로 그룹주들은 현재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만큼 이차전지 대장주인 에코프로 역시 이렇게 횡보가 마무리되면 앞으로 주가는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고 판단이 돼요. 많은 분들이 앞으로 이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에코프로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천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이 종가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이 종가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매매 검색식은 세 시 십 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 그룹은 지난해 유럽 헝가리에도 양극재 공장을 조성하기 위해 일조 원에 가까운 자금을 투자했는데요. 헝가리 일 공장은 오는 이천이십사 년 완공을 목표로 이미 지어지고 있고요. 제이 공장은 이십오 년 하반기 가동을 목표로 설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 가동을 앞두고 있는 씨에이엠 오엔, 씨에이엠 칠에 이어 경북 포항을 중심으로 국내 신공장 증설도 추진한다는 계획인데요. 에코프로 그룹의 지난해 연결기준 매출액은 오조 육천사백삼억 원으로 창사 이래 최대 규모를 기록했어요. 지난 이십일 년 연간 매출이 처음으로 일조 원대를 기록했는데 일 년 만에 대폭 늘어난 거죠. 또한 투자 속도도 굉장히 빠른데 에코프로 그룹은 향후 알앤디 부문에도 대규모 투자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 자회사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상장해서 신규 공장 설립 등 투자에 필요한 자금을 조달한다고 하는데, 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양극재 핵심 소재인 전구체를, 이 전구체를 생산하는 기업으로 이르면 이달 중 한국거래소에 상장 예비 심사를 청구할 예정이에요. 이 업계 안팎에선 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기업 가치를 조 단위로, 이 조 단위 이상으로 평가를 하고 있어요. 에코프로 그룹의 성장성과 기업의 가치는 정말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거죠. 이 전기차 시장이 연평균 이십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하는데 이차전지 시장은 그보다 더 높은 연평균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어요. 지난해는 이제 중국 전기차 시장이 고속 성장한 만큼 올해는 미국의 전기차 시장의 성장세가 좀 두드러지면서 국내 이차전지 업체들의 실적이 지금보다 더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국내 이차전지 업체들은 미국 시장에 생산되는 이 전기차 배터리를 주로 납품하고 있죠. 미국의 전기차 비율이 현재는 한 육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올해 출시되는 전기차 모델이 스물네 개인 점을, 스물네 개인 점을 감안하면 아직도 성장률이 높을 거라고 내다보고 있는 거죠. 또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기차의 경우에도 유럽에서 보조금을 일부 삭감하면서 대당 배터리 탑재량도 많아지는데 국내 이차전지 업체들의 수혜 또한 전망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그룹은 이야기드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외에 양극재 원료인 수산화 리튬을 가공하는 에코프로 이노베이션과 광물 재활용 기업인 에코프로 씨엔지까지 에코프로 비엠의 제품을 납품하고 있는데요. 제품을 납품하는 에코프로 비엠은 셀메이커들이 요구하는 양극재, 양극재 품질을 맞춰주고 있어서 나머지 계열사 모두 성장성이 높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어요. 에코프로 그룹의 성장성은 정말 높게, 아직도 높게 판단이 되고 있는 거죠. 이 에코프로의 이번 일 분기, 일 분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이백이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이조 오백팔십구억 원이고 영업이익은 이백삼십삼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천칠백구십육억 원입니다. 증권사 전문가들이 예측한 컨센서스는 매출액 이조 이백사십이억 원, 영업이익은 천칠백구십육억 원이었는데 예측한 대로의 수준의 실적이 나왔죠. 그러면서 올해 증권업계에서는 에코프로의 영업이익이 팔천억 원에서 일조까지 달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어요. 미국 아이알에이에서 양극재를 핵심 광물로 분류하면서 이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죠. 이 부분이 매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직도 이 주가는 비싸다기보단 더 오를 수 있는 모멘텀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 에코프로가요, 이 핵심 광물, 핵심 광물 확보를 위한 글로벌 자원실을 신설했는데요. 지난해 삼 일 주주총회에서 이 국내외 자원의 탐사 채취 개발 사업을 사업 목적에 추가하는 정관 변경안을 의결하는 등 이 자원 투자 사업을 강화해 왔는데요. 지주사인 에코프로가 이 직속으로, 직속으로 글로벌 자원실을 신설한 이후로 이 광물 확보는 투자비가 크고 위험 부담이 좀 높은 만큼 장기적이면서 전문적인 투자 계획이 좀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에코프로는 이십이 년 초에 중국 지이엠이 인도네시아에서 운영 중인 이 니켈 제련소 큐엠비의 지분 구 퍼센트를 취득한 바 있는데요. 또한 광산업이 발달한 호주에서 활동하는 이 글로벌 리튬 기업과의 협업 기회를 타진하는 한편 아프리카 등 리튬 부존이 새롭게 확인된 지역을 중심으로 광산 참여 기회를 검토할 예정이에요. 에코프로 가족사인 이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은 미국 네바다주에서 리튬 광산 공동 개발에 나섰고요. 에코프로 씨엔지도 폐배터리에서 리튬을 추출하는 등 리튬 자체 확보 비중도 현재 이렇게 늘려나가고 있는 만큼 이차전지 쪽의 사업 확장 역시 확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수급을 보면 현재 개인들은 이렇게 많은 매수를 좀 이어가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들은 최근 들어 매도세가 우위에 있는 모습입니다. 외국인은 현재 십이 점 사칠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외국인은 이 오월에 비중을 이 오 퍼센트대 이하로 좀 낮췄었습니다. 이후 조금씩 매수를 다시 이어가며 현재는 십이 점 육칠 퍼센트까지 비중을 확대하면서 물량을 다시 한번 이렇게 매집을, 매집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만큼 외국인들도 현 가격이 매수하기 아주 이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좀 보는 거죠. 에코프로는 이 팔십만 원의 저항이 좀 굉장히 강했습니다. 이 구간이 좀 지지 구간으로 변경이 된 뒤에 좀 이탈이 나온 뒤 한번 팔십만 원을 회복했지만 다시 하락을 보이면서 칠십만 원 이하까지 주가가 위치해 있는데요. 그만큼 현재 이 팔십만 원이 다시 한번 저항 구간으로 변경이 되다 보니까 매물 소화가 어느 정도 필요해 보여요. 십일월 육일에 팔십만 원을 돌파할 당시에 국내 시장이 공매도 금지가 나왔죠. 이 공매도 금지로 인해 공매도 비중이 이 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던 에코프로는 공매도에서 자유로워졌습니다. 에코프로는 이제 공매도로 타격이 큰 종목이었어요. 그만큼 이 공매도가 주가의 발목을 좀 잡았는데 이제 더 이상 그럴 일은 없다는 거죠. 다른 어떤 호재보다도 이 공매도, 이 공매도 비중이 늘어나지 않는다는 부분은 아주 큰 호재라고 볼 수 있어요. 예전 코로나 때 역시 주가가 최저점을 찍고 이후 금융당국은 공매도를 금지했죠. 이후 국내 시장은 정말 큰 폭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지금도 충분히 큰 시세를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 현재 횡보를 하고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들 역시 다시 한번 좀 이렇게 대시세를 한번 줄 텐데 에코프로는 이 대장주인 만큼 다시 한번 백만 원을 회복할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근데 에코프로의 시가총액이 십육조 오천억 원 정도 돼요. 이렇게 큰 시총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상한가에 간다는 건 정말 말이 안 되는데, 하지만 이번에 에코프로는 이렇게 상한가에 안착을 했었습니다. 그만큼 상승 시 어떤 종목보다도 아주 이 힘이, 힘이 강하다는 거예요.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현재 숨고르기를 하고 있지만 다시 한번 이 이차전지 랠리가 시작되는 타이밍에는 그 어떤 종목보다 더 큰 시세를 좀 보여줄 수 있다는 거예요. 보유자분들은 현재 이 백만 원 이탈 이후에 아직까지 좀 회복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매도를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가 얼마인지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매수 타점과 바로 이 매도 타점을 어려워하시죠. 그래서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 에코프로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이 무료로, 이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토대로 하나하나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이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에코프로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과 이 추가 매수 타점, 가장 중요한 주가를 좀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 목표가가 있고요. 이 에코프로에 대한 향후 기업 가치 부분이랑 앞으로 국내 시장이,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정리해놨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스무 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들과 이 보유자, 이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 타점이랑 바로 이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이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에코프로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칠월 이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칠월에 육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팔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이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육만 구백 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열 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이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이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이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삼 주에서 길면 일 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열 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이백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